맞고 나왔습니다. 김우현 리바운드. 자, 김병철 반대편 길게 김승현. 자, 김승현 반대편 이때 김학섭의 파울입니다.
저거는 뭐,
자, 지금
저거는 김승현 선수가 흥분할 게 아니죠.
예. 자, 지금 김학섭 선수의 어떤 고의적인, 물론 끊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자, 김승현 선수 다시 한번 보시죠.
예.
이때 김승현 선수가 자리를 잡고 주위를 살펴보고 있었는데, 아, 지금은 밀려 넘어졌던 김승현.
예.
김학섭은 이미 손을 들었습니다만은 상당히 흥분했던 김승현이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사실상 저거는 뭐 게임 하다 보면은 이렇게 끊는 타이밍이란 말이죠.
네. 예.
근데 저거를 이제 김승현 선수는 왜 짜증이 나냐면은 자기 허리 부분이 안 좋은데 밀려서 넘어갔단 말이죠.
예.
그러면서 허리에 조금 이제 데미지가 있으니까 이제 그래서 이제 흥분하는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근데 뭐 흥분할 필요는 없는 거란 말입니다.
예. 자, 뭐 브랜든 로빈슨과 김승현 뭐 악수를 한 번씩 해봤고, 지금 김학섭 선수 뭐 조금 전에 파울이 나왔었는데 지금 김승현이 김학섭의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예. 얘기를 듣고 있는 거란 말이죠. 근데 아, 나는 그 끊으려고 했는데 아, 뭐 형이 넘어갔지 않냐.
예. 네.
근데 야, 그건 아니지 않냐 이런 얘기거든요. 너무 좀 너무 과하지 않았냐 뭐 이런 얘기란 말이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병수 선수가 이제 테크니컬 파울 3점을 이제 또 상납을 했죠. 대구 SK
예. 얘기를 들어볼 때가 됐는데요. 자, 조금 전에 김승현 선수.
<laughs> 화가 났죠.
자.
근데 저런 게 이제 저런 거 자기가 허리가 아픈데 이제 그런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이란 말이죠.
예.
사실 이제 뭐 고의가 아니고 이제 끊으려는 부분이었는데 그게 너무 강하다 보니까 넘어졌죠.